농림축산식품부가 반려동물 연관산업 육성을 위해 함께합니다.
요즘은 우리를 위한 펫테크, 뭔지 알아?
펫테크? 그게 뭐야?
펫테크는 반려동물과 기술을 합성한 신조어라고. 우리가 사용하는 물건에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빅데이터 등 다양한 기술이 들어있는 거지. 우리들의 음성과 신체적 변화를 분석해 감정 상태를 전달해주거나 행동 패턴을 학습해 그에 맞춰 움직이는 기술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어.
아, 그렇구나.
아무래도 잘 모르는 것 같으니까 지금부터 내가 알려줄게.
좋아, 가보자고.
반려동물 양육 약 육백만 가구 펫테크의 모든 것. 아이티 기술과 뇌파 기술을 접목해 심신을 안정시켜준다는 이야기 들어봤어? 처음 들어본다면? 그건 바로 뇌파 음원을 활용한 심리케어 기기! 아이티 기술과 뇌파 기술을 접목해 개발한 펫테크 제품으로 특정 파장대의 펫 전용 뇌파 사운드가 반려동물의 심신 안정에 도움을 주는 거래. 혼자 있는 게 무서운 친구들에게 강력 추천! 뚜뚜뚜뚜 뇌파음이 들리기 시작하면 긴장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거든.
우와, 펫테크 산업이 이 정도로 발전하다니.
나 혼자 집에 있어도 무섭지 않아. 편안하다 멍. 이번에도 신기한 펫테크 제품 등장. 내 감정을 엄마 아빠에게 들려줄 수 있지롱.
진짜? 우와, 나 해볼래 해볼래.
바로 반려견 감정인식 웨어러블.
이걸 차고 있으면 에이아이 음성인식 기술이 나의 마음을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엄마 아빠에게 전달해준대. 반려견 음성 기반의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통해 나의 감정을 알 수 있는 거지. 나도 이제 사람들과 감정 교감할 수 있다니 감동이다 멍!
어플을 이용해 나의 하루 활동량도 기록할 수 있어. 건강관리에도 힘쓸 수 있다고. 에이아이 음성인식 and 아이오티 기술.
최고다 최고!
앤, 너도 펫테크 제품을 이미 사용 중이야. 이 화장실이 바로 펫테크. 아이오티 기술을 통해 에이아이가 분석해서 배변 활동 정보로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화장실 관리 상태도 확인 가능. 이러한 데이터를 스마트폰 앱으로 보내주는 아이오티의 결정체.
우리 생활 속에 펫테크가 이미 있었네. 신기하다.
펫테크 대만족!
대만족!
이번엔 집에서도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 집에서 간단하게 일 분이면 건강 체크 끝인데 소변을 채취해 검사를 하고 결과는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 확인할 수 있어. 반려동물의 체외 검사 기술과 정보 기술을 결합해 질병을 진단할 수 있게 만들었대. 집에서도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다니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 어때? 펫테크가 뭔지 잘들 아셨나?
육아는 장비빨!
게임은 템빨, 펫케어엔 펫테크! 앞으로도 반려동물을 위한 펫테크 산업이 더 커졌으면 좋겠어. 행복하다냥! 농림축산식품부가 펫테크 산업 육성을 위해 함께합니다.